아니 아까 최한이 돔 깔아서 교전이 안 됐어.
내가 그냥 최고가 된 줄 알아? 그만큼 열심히 노력했다고.
아니, 나 죽을 죽.
왜 나한테 에이스를 하고 싶나? 아니, 링은 복받은 줄 알아야 돼.
아 근데 이게 이게 진짜 지브롤터가 어려운 게 내가 쏠 때 잠깐 나가서 쏘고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쏠 때 항상 밖으로 맞고 나오면 몸 맞고 씨발 그지를.
어, 그러니까. 난 안 그래.
어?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오케이.
이번 챔피언입니다.
근데 이거 랭크냐?
아니?
아니면, 아, 일반.
그냥 그냥 연습 일반.
내가 바로 점프 마스터야.
내가 바로 점프 마스터야.
고소공포증이 없어 다행이지.
<laughs> 미친.
왜?
그냥 생각한 건데 여기 착륙할 수도 있겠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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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지근의 명령에 따라 뭐 싫으면 말고 이기기만 하면 돼.
갑자기. 송이현은 그냥 바로 뛰어, 그냥.
어 나는 그냥 빠꾸 없어.
저 우리 분신이지, 나 왼쪽에.
어, 어 니가 밖에 사 개짜리 터. 네 개짜리.
어, 송이현 배려 좋아.
응. 오케이. 총 없어. 환장해.
진정해, 진정해. 송이현, 저기.
백팩 여기 있어. 레벨 일이야.
뭔데 이거? 차 먹었어 먹었어.
왜 삼공삼공 안 쓰지? 저거 좋은데?
뭐?
삼공삼공 저거 왜 안 쓰냐고, 총.
자, 써볼게. 너 백팩 찍지 않았니?
저기 있어, 밖에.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송이현 디보션 같은 것도 안 쓰지?
다음 링은 제법 멀어.
응, 에너지탄 아예 안 써.
지도 확인해.
오케이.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좋아, 해보자고.
어, 사람 저기 털려있다?
나쁜 놈 발견.
어디?
저기.
안 털려 있는데?
어, 털려있는데? 열려있지 않아?
뭐지? 안 털려 있는데?
아니, 여기, 저기.
저기 열린 보급품 상자다.
열려있잖아, 캡슐.
아, 그러냐? 나 여기 말하는 중.
지, 지안 나 환장해.
진정을 좀 해.
우리 가자.
아, 저기 있다, 사람.
킬 리더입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오케이.
킬리더가 새로 나왔다. 확인해.
어, 확인, 확인, 확인. 어, 쟤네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오.
맞았다. 좀 도와줘.
공격받고 있다.
쉴드 깼어, 이거.
적 쉴드를 부수.
어,
수류탄이다.
한 명 다운?
세열 수류탄 공격.
적 처치. 장전 중. 적 처치. 내가 처리했어. 걱정하지.
아, 얘 한 병. 한 대. 너무 아쉬운데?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장전 중.
어? 나이스.
한 분대를 다 해치웠어. 역 shield up.
사람 있어?
걱정 마. 아무 일도 없을 거야, 형제.
어, 안에 집 안에 있는 거 같아.
지브롤터가 여기 있잖아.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링이 멀다. 사십오 초 남았어.
여기 사람 있다?
적을 발견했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어, 이쪽으로 오는데?
그냥 링 온다. 아, 걸렸거든? 음파 탐지기에?
음.
바로 근처인데? 여기 소리 나는데?
정신없지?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하나 찾았어.
저쪽 끝에 끝에 끝자락에. 여기 사람 있다.
어, 왔다, 왔다.
어, 레이스 있다 여기. 개피 개피.
뭐야?
링이 충돌한다. 하나 해치웠고.
적을 처치했다.
좋았어.
뭐야, 뭐야. 어, 슬슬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위에 사람도 있다. 야, 돔 한 번만 깔아줘.
신나갔군. 얘 좀 봐.
Shield up.
와.
다운이야.
와, 좋네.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보군. 저 케어 패키지에는 쓸만한 장비가 들어있을 거야.
여기 사람 있다?
어, 너 지금 뭐야?
얘 좀 봐. 출작전 개시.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야, 올라온다?
얘 좀 봐.
응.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테르밋 수류탄 투척. 쉴드를 충전하는 중.
왔다? 야, 차 한 번 깔았다.
뛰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설치했다.
아, 다 닦았다.
와.
와, 씨발.
여러분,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와, 너무 힘들었어.
이 사람, 씨.
바로, 바로 피 봐라, 바로, 바로 피 봐라.
장전 중.
치료 좀 해야겠어. 잠시만.
게임의 신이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자기장 온다.
어.
이거 여기 파밍하고 바로 가자, 그냥.
에, 어.
가자, 가자.
어.
와, 너무 힘들어.
저쪽을 살펴보자.
제한 왔어.
어. 이 사람 신이다.
잠깐 김예종이 내 잡아줬어, 마우스.
아니, 근데,
어.
저 사람, 저 캐릭터 스킬 뭔데 뭐 기관총을 쏴야 되냐?
그니까. 야, 너 쉴드 채우면, 채, 채워라. 나중에 도착해서.
실드를 충전하는 중.
너 자기장.
야, 될, 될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잘 버텼어, 우리.
나이스.
와. 이거 치안이랑 연습해서 많이 늘었다.
나이스.
이거 에바 좀 개사기인 듯.
아, 에바로 땄냐? 아, 그니까 뭐, 뭐, 샷건으로 오지게 쏘더라고.
어, 에바로 다 닦았어, 그냥.
에바였구나.
문 닫는 거 좋아. 이거 사람 파밍 끝났어.
나이스.
조심해.
어.
원신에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음, 역시 잘생겼어.
다 왔다, 그래도.
오케이, 야, 일로 와, 일로 와. 집, 짚라인 타자, 짚라인.
분대들 이제 반쯤 남았어.
이거 어디로 나가, 씨. 여기, 여기. 그치. 응?
아니, 어디 가는 건가. 바로 앞에 총소리.
자, 이거.
목표를 찾았다.
어, 일단 뛰어. 어, 어리바리 뭐야?
총소리 엄청 나는데요, 그쳐서?
조심, 조심.
네, 보이지?
적 발견.
오케이. 지금 걸로 떨어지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쭉 올라와.
어딨냐? 어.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좋은 데 있어, 위치.
사람 있다 여기.
알립니다.
사람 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어.
이봐, 형제들.
위치를 저기 있다, 사람.
어, 있냐.
보이지?
어. 우리 봤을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집 쪼이자. 집 쪼이자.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저기 자고.
챔피언도 별로 무서울 것 없네.
저기 내려왔는데?
목표 발견. 정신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너무 좋다.
장전 중.
자, 떡밥 팍 물어라. 그래, 미끼 팍 물어라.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조심해. 공격 요청한다.
실드 충전하는 중.
나 쉴드 좀.
어? 다른 팀이 있다. 조심해.
아, 잠깐만. 반대쪽에 쏜다. 차지 라이플로.
부쉈다.
그냥 피 빨면서.
미끼 보낸다.
응.
실드 충전 중.
치료 좀 해야겠어.
우리 딴 팀도 싸우니까 우리 괜찮아. 시간 벌 수 있어. 아하, 얘 오텐 개사기.
일 분 후면
얘 사람 개 많다.
어, 뭐야, 뒤에도 있네?
어, 뒤에도 있어, 뒤에 있어. 아, 까비. 내가 이거 내가 못했다. 으.